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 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삼성 정품 갤럭시 스마트태그 2로 소중한 물건들을 안심하고 관리하세요. 분실 걱정 없이 강아지, 자전거, 아이 위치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블랙 색상 스마트태그 2와 자전거 케이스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정품 갤럭시 스마트태그 2는 소중한 물건이나 반려동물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며 분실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로 소중한 물건을 간편하게 찾으세요. 29,850원의 정품 스마트태그 2 화이트 1개를 만나보세요. 분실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정품 스마트태그 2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17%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 분실방지 기능과 귀여운 펫 케이스까지 더해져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29,850원에 삼성 정품 위치 추적기를 만나보세요. 분실 걱정 없이 안심하고.